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2월 첫째 주 주간항행정보입니다. 먼저 항행통보 정보부터 보겠습니다. 국립해양측위정보원에서 운영 중인 장거리 무선항법 시스템 코리아 로란C 체인의 기능이 러시아 우스리스크 송신국의 정기점검으로 정지됨을 알려드립니다. 운영 중지 일시는 2020년 2월 5일 오전 6시부터 2월 8일 오전 6시까지입니다. 수로서지 간행돼 알려드립니다. 간행된 서지는 서지번호 120 남해안 항로지 개정표와 130 서해안 항로지 개정표입니다. 규격은 A4이며 자세한 내용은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해안 군산항 부근 사설항로 표지의 현황이 변경돼 알려드립니다. 표지명은 군산항 SK 돌핀 등대며 광달거리가 10해리에서 9해리로 변경됐는데요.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참고하셔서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동해안 속초 동방해역에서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하는데요. 2월 3일부터 7일까지 매일 8시부터 18시까지 진행합니다. 서해안 태안 부근의 해역에서도 해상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 2월 4일부터 7일까지 매일 10시 30분부터 12시 15분과 13시 30분부터 17시까지 진행합니다. 동해안 포항 부근의 중심 반경 2마일 이내에서도 훈련을 실시하는데요. 훈련 일시는 2월 4일과 6일 이틀이며 13시 30분부터 16시 30분과 17시부터 20시 30분까지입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해상사격 훈련구역을 참고해 훈련구역에 접근 금지하시기 바랍니다. 2월 첫째 주 주간항행 정보였습니다.